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네, 아, 모세의 이제 마지막 임종에 관한 이야기가 그 앞장에 이제 삼십이 장, 뭐 삼십삼 장 그 앞장에 계속 이제 기록이 됩니다. 모세의 임종에 관한 이야기가 기록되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clears throat> 첫 번째 이유는 이제 모세가 이제 뭐라고 말을 하냐면, 내가 살아있을 때도 너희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패역했는데, 내가 너희를 인도할 때도 그랬는데 내가 세상을 떠나면 어찌 되겠느냐 하면서 간곡한 부탁을 해요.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복이다. 예, 그 또다시 그걸 그 부탁을 해요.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어, 풍성한 은혜가 있고 복이 있음을, 그 모세는 계시를 받은 자잖아요. 예, 그 계시를 받은 자로서 그 백성이 복되기를, 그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원토록 거하기를 이 간절한 마음으로 마지막 임종을 앞두고 이제 그 백성들에게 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예, 그러나 이 모세의 염원, 모세의 그 간절한 마지막 그 유언은 이제 우리 그 사사기서도 보면 알 수 있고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알 수 있지만, 네, 그들에게 잘 들려지지 않아요. 예, 그렇게까지 얘기해도 예, 그렇게 큰 소용이 없었어요. 예, 여전히 패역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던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그 이후에 계속 그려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모세의 그 계시를 받은 자로서의 그 유언과 같은 이야기를 이제 들려주고, 이 모세는 이제 므리바의 물가에서 반석아 물을 내라 이렇게 말하지 않는 바람에 반석에서 물이, 물이 날 때 지팡이로 반석을 탁 치면서 반석아 물을 내라 이렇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랴 이렇게 하고 반석을 치는 바람에 어, 모세가 어, 혈기를 내서 그, 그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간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혈기를 내서가 아니에요. 모세가 화낸 게 뭐 한두 번이겠습니까? 예?
그런 문제가 아니라 반석이라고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 반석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고린도 후서 십이 장인가 거기 기록이 돼 있어요. 십 장에, 고린도후서 십 장에 이 반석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라. 이 반석이 생명의 근원이고 모든 복의 근원인, 이 반석에서 물이 난다는 것입니다. 생명과 복의 근원이라는 것을 계시해야 되는데, 그래서 반석을 사, 사람처럼 말을 해야 돼요. 반석에게 반석아, 이렇게 사람처럼 물을 내라. 이 반석을 예수님으로 이렇게 인정하고 그 반석을 말하고 계시를 해야 되는데, 예, 모세가 이제 그 중요성을 비춰서 이제 잘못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 반석에 물을 내랴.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시가 어그러진 거죠. 이렇게 하나님의 중대한 계시가 어그러진 이 사건 때문에 모세는 이제 그 못 들어가게 된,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마지막 그 모세는 그 앞에서 간곡한 부탁과 함께 그 백성을 축복합니다. 그 축복의 이야기가 그 앞전에 기록이 돼요. 예. 저는 이제 어, 이쯤, 여기쯤 오면 참 이 눈물이 나요. 예. 심야, 여러분, 평생을 변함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이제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 모세의 마지막 그 유언, 여호수아의 유언을 보면 그들은 평생을 변함없이 하나님을 잘 섬겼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변함이 없는 거예요. 네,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까지 변해서는 안 됩니다. 네, 제가 예전에 우리 신학 그 공부할 때 <clears throat> 부산에, 부산에 계신 어떤 목사님이 채플을 인도하러 오셨었어요. 예, 젊을 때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셔서 병 고치는 능력으로 크게 쓰셨었대요. 예, 많은 어, 눈먼 자가 눈을 뜨고 못 걷는 자를 걷게 하고 많은 병든 자를 치유하는 능력으로 쓰셨는데, 어느 때부터 이제 모든 능력이 소멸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제 다 없어지셨어요. 지금 어느 때부터인지는 몰라요. 예, 근데 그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우리한테 한 시간 내내 그 얘기만 하셨어요. 변하면 안 됩니다. 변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젊을 때 힘다해 주님 섬기고 평생을 변하지 마시라고. 아, 그 얘기를, 똑같은 얘기를 한 시간 들었는데 그게요, 너무 은혜가 되고 너무 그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모세가 백이십 세 되도록 눈이 흐리지 않고 백이십 세 되도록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고 그의 모든 것들이 그렇게 힘있게 보존된 이유는 이 사람이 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제가 그 사십 대 중반쯤 가서 이 안경을 맞추러 갔더니, 아, 이게 가까운 데가 잘 흐려서 안 보입니다. 이게 좀 맞는 안경을 주시라고, 맞는 안경을 주십시오. 이렇게 하니까 안경사가 이렇게 안경을 이것저것 눈에 대주더라고요. 대주고 죄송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요. 뭐 뭡니까? 그러니까 노안이 오셨습니다. <laughs> 노안이 오셔서 이거 안경으로 안 된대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어보니까 예, 다초점, 초, 다초점 렌즈를 맞춰야 예, 그게 해결이 된대요. 이 다초점 렌즈가 뭐냐고 물어본 저는 그게 뭔지 몰랐어요. 이 밑에는 가까운 게 보이게 하고 위는 먼 게 보이게 하는 뭐 그런 렌즈인가 봐요. 그래서 누가 생각이 나냐면 모세가 생각이 나요. 예, 하나님께서 모세의 눈동자를 지켜주셨는데 예, 제 눈동자는 그렇게까지는 안 지켜주시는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 어, 우리는 어, 마지막 그 세상 떠나는 그날까지 어떤 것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하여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우리가 마지막까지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저는 어, 제가 저는 알아요. 저는 제가 저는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 저는 세상 떠나는 날까지 변함없이, 제가 요즘에는 <clears throat> 꾀가 나가지고 이 새벽 예배를, 아, 이제 앞으로 이 새벽 예배, 저는 올빼미 스타일이라 새벽에 나오는 게 이게 지금까지도 적응이 안 돼요. 예, 밤에 정신이 맑아지고 글을 쓰고 기도를 하고 밤에 그걸 하는 게 참 좋아요. 예, 근데 적응이 안 되지만 그러나 평생 변함없이 새벽 예배하고 저는 어, 교회를 떠나지 않고 교회에서 살 것입니다. 교회에서 살다가 교회에서 세상 떠나는 것이 저의 꿈이고 소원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모세의 마지막 임종을 보면서 우리는 눈물이 납니다. 왜 눈물이 나냐 하면, 예, 변함없는 신앙, 여러분, 우리는 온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그곳에 머무셔야 됩니다. 거기에서 변하시면 안 돼요. 우리 로마서 십이 장에 보면요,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게 번역이 잘못되어 있어요. 열심을 품고, 이게 번역이 너무 아쉬운 게 원래는 성령의 빛을 유지하라는 뜻이에요. 성령의 뜨거움을 유지하라. 그래서 다른 성경에는 성령의 뜨거움으로 주님을 섬겨라. 성령의 뜨거움과 빛을 유지하면서 주님을 섬겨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평생에 성령에 소멸되시면 안 됩니다. 성령의 뜨거움을 유지하고 그 빛을 유지하며 주님을 섬겨야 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음성이 귓가에 들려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흐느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 아침에 해가 떠오르기 전이죠. 예, 내 귀에 주의 음성이 뚜렷하게 들려오는 그런 그 아침의 역사, 은혜의 역사가 평생 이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혼의 회복, 믿음의 회복, 성령의 역사의 회복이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이 모세는 마지막까지 어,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던 예, 그 마지막 그 기사는 그와 같이 하나님을 대면하고 그와 같이 하나님을 알던 자가 이전에도 없고 이후에도 없었다. 이렇게 그 기사가 마무리가 됩니다. 신명기는 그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인생을 귀중하게 여겨주십시오. 예, 나의 평생을, 나의 삶을 하나님 귀중하게 여겨주셔서 성령의 기름 부음이 끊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뜨거움을 가지고 성령의 빛을 유지하며 평생을 하나님을 섬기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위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